안녕하세요. 좋은 습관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리톱스를 사장님 조금 준비해 놓으셨고, 두들레약과 이렇게 오베사도 준비되어 있고요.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자, 리톱스 갈게요. 레드 마호가니입니다. 이 아이. 늘 말씀드리지만 이 리톱스나 코노피튬은 한두가 2두 되고 이걸 이제 조금 있으면 이게 껍질이 벗기고 분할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가 벌어지면서 1두가 2두 됩니다. 그리고 또 2두가 3, 4두 되고 이런 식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레드 마호가니도 5,000원에 아주 적습니다. 사이즈는 한 1, 2cm, 2, 3cm 돼요. 2, 3cm. 요 레드 마호가니도 5,000원에 요렇게. 자, 첫 번째 다육으로 소개해 드립니다. 자, 두 번째로입니다. 바커스 리톱스입니다. 바커스 리톱스. 요거 10,000원이에요. 한두에. 요거 보시면 이 바커스 마토스는 리톱스는 10,000원입니다. 요거 뭐가 있어요? 없어요? 아, 특가 세일로 8,000원에 드린답니다. 요거. 아, 바커스 리톱스를 10,000원짜리 특가 세일로 20% 할인해 드린답니다. 요거 8,000원에 갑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요거 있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겁니다. 요거 똑같아요. 이렇게 지금 약간 달라 보이죠? 보라빛이 나는데 이렇게 달라 보여요. 효선아, 요 똑같은 이거 8,000원이지. 그럼 요거 3개 다 이것도 8,000 특가로.
네, 8,000원짜리 바꿨어.
요렇게 3개 다 같은 바커스입니다. 바커스 리톱스 바커스입니다. 자, 특가 세일로 10,000원짜리 8,000원에 갑니다. 이렇게 보여드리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줄리입니다. 이 줄리도 6,000원에 갑니다. 줄리는 2두씩입니다. 이 아이들 상당히 커요. 꽃대는 이미 저물었고 이제 조금 있으면 탈피해요. 꽃 피고 탈피하고 합니다. 이 아이들 줄리도 6,000원에 만나보세요. 6,000원이랍니다. 자, 여기 보시면 그리고 브라운 줄리입니다. 이 아이는 그냥 줄리고요. 이 아이는 브라운 줄리입니다. 요새 이렇게 이거는 이 아이는 브라운 줄리, 이것도 6,000원입니다. 브라운 줄리도 이 아이도 2두씩인데요. 이 브라운 줄리도 이것도 6,000원에 만나보세요. 6,000원이랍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오체니아나, 이 오체니아나는 10,000원이에요. 이렇게 오체니아 보세요. 토트를 잘 보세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토트가 이렇게 해서 오체니아도 10,000원에 만나보세요. 10,000원이랍니다. 자, 이렇게 하고 탑레드입니다. 이렇게 탑레드 8,000원씩 갑니다. 이 토트에서 색깔이 달라지죠. 이런 아이들. 이 아이들은 분화를 합니다. 이 아이에서 요 사이에서 노라지면서 1두 나올 수도 있고 2두 나올 수도 있고 또 3두 나올 수도 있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 탑레드도 8,000원씩 만나보세요. 8,000원이랍니다. 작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이 아이 이 아이도 줄리가입니다. 리톱스 줄리인데요. 이 아이도 6,000원에 만나보세요. 이 아이는 또 크네. 도트가 더 같은 6,000원. 이 아이도 6,000원이거든요. 약간 엇비슷해 보이는데 이 토트 자체가 달라요. 여기 보이시는 이 토트가 다릅니다. 여기 도트에서, 이 토트에서 무늬에서, 쉽게 얘기하면 이 무늬에서 달라져요. 여기 6,000원짜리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달라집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콜로멜라입니다. 이거 5,000원. 이 아이 보시면 선인장인데요. 콜로멜라라고 합니다. 5,000원이랍니다. 처음 이거는 소개를 처음 해봐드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세요. 선인장 종류 같은데 이런 아이는 5,000원에 만나보세요. 거의 5두, 4, 5두 되네요. 이 아이 콜로멜라 5,000원에 만나보세요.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경화금입니다. 경화금 이거 뭐 이 하울시아과는 조금 헷갈릴 수가 있죠. 이렇게 형광빛이 나기 때문에 경화금하고 엊그제도 소개해드렸는데 그 이름을 까먹, 비슷한 것들이 이 형광빛 나는 요 아이들이 비슷한 게 많아요. 근데 이거는 경화금으로, 하울시아과 경화금으로 2,000원에 만나보세요. 이거 2,000원이랍니다. 이렇게. 여기는 자구가 상당히 많아요. 밑에가 자구 많이 나오죠. 그렇습니다. 이렇게 경화금도 2,000원에 만나보세요. 2,000원에. 그리고 사해파금입니다. 이 아이 사해파금은 15,000원에 갑니다. 사해파금은 15,000원에 만나보세요. 사해파금입니다. 여기 두 개가 있는데 잠깐만. 1두, 2두, 3두, 4두, 5두, 1, 2, 3, 4, 5두나 되네. 요거는 이제 한 3두 정도. 잎장이 한 3개 정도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안에가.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요것도 사해파금도 15,000원에 만나보세요. 이렇게 15,000원이랍니다. 자, 그리고 차우바니입니다. 코노피툼이죠. 차우반입니다. 요거 차우반이고 10,000원입니다. 군생이에요. 한 11두 정도 되네요. 거의 11두 정도 되는 아이를 차우바니를 10,000원에 만나보세요. 10,000원에 이렇게 두 개 소개해드리고, 그리고 이 수입 국수입니다. 이 수입 국수는 50,000원입니다. 자, 수입 국수는 거의 고기소 고만고만해요. 한 4cm, 4cm에서 5cm 정도 되는 이 국수는 수입입니다. 50,000원에 만나보세요. 50,000원에. 이 국수를 50,000원에 만나보세요. 국수랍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 아이 오베사입니다. 오베사 이거 10,000원씩 갑니다. 이렇게 오베사 이 아이들 어떻게 키우다 보면은 조금 몬스터로 달라지는 애들이 있더라고요. 그런 애들은 찾는 사람들이 많아요. 알짱 같은데 이렇게 보면은 찾는 사람이 많아요. 그 희귀종을. 오베사가 또 어떻게 변할지 모르잖아요. 그죠? 이 오베사도 10,000원씩 한번 만나보시고요. 이렇게 해서 지금, 요거까지 보여드려야 되겠다. 그쪽이니까, 이것도 국가니까. 자, 비스고다입니다. 5,000원.
이 비스고다도 5,000원에 5,000원 한번 만나보세요. 요 비스고다는 요렇게 잠깐만요. 이렇게 이거 늘리려고 적시 이게 이렇게 뿌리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 이렇게 잘라놨어요. 말리라고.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늘릴 수가 있어요. 자구 번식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비스고다도 5,000원에 만나보세요. 비스고다 5,000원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자, 이제 다육입니다. 자, 스타버스 금 한엽입니다. 스타버스 금 한엽 요거 10,000원입니다. 10,000원. 굉장히 금 잘 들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 스타버스 금 한엽도 10,000원에 만나보세요. 그리고 아주 굉장히 통통하니 알토란 같습니다. 알토란 같은 아이 스타버스 금도 한엽도 10,000원에 만나보세요. 10,000원이랍니다. 자로 한번 재봐드릴게요. 한 8cm, 8, 9cm 되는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스타버스 금도 한엽입니다. 10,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요 아이 푸베센스 대짜리입니다. 10,000원입니다. 자, 이 푸베센스 꽃망울이 맺혔죠? 13cm 포트가 거의 찼어요. 요 아이 푸베센스 10,000원입니다. 요 아이 한 13, 4cm 됩니다. 요 아이 푸베센스도 10,000원에 만나보세요. 10,000원이랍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거 하나 있네요. 익스펙트리아 철화 3,000원. 굉장히 묵은둥입니다. 익스펙트리아 철화 요거 3,000원에 하나 있습니다. 요거 자, 10cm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 익스펙트리아 철화 요거 3,000원에 만나보시고, 그리고 팅커벨입니다. 팅커벨도 묵둥입니다. 이 팅커벨도 묵둥입니다. 이게 한 몸입니다. 4,000원에 만나보세요. 이 팅커벨도 묵둥이 팅커벨도 4,000원에 만나보세요. 4,000원이랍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 덴드라잼 3,000원이요. 이것도 묵둥이에요. 덴드라잼 요것도 묵둥입니다. 이렇게 해서 번지가 많이 꼈네. 물 한번 쫙 주면 괜찮을 것 같아. 5도 군생이에요. 덴드라잼 요것도 3,000원에 만나보세요. 3,000원이랍니다. 자, 그리고 블루 서프라이즈입니다. 3두나 돼요. 블루 서프라이즈. 올드 다육이죠. 2,000원이에요. 요것도 묵둥이에요. 요런 거 득템하세요. 많지를 않네. 이건 그냥 묵은둥이들 찾아내놓은 것 같아, 사장님이. 이렇게 해서 요 아이도 블루 서프라이즈도 2,000원에 만나보시고, 줄리아나 철화, 줄리아나 핑크 철화입니다. 20,000원입니다. 어우, 저희 이거 들어왔을 때 지금 몇 개 없는데 이렇게 물들였네. 10% 등등 했었는데 그만큼 날이 따뜻해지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요 아이 줄리아나 핑크 철화를 20,000원에 만나보세요. 20,000원이랍니다. 수형 보세요. 수형은 다 각각이에요. 이런 수형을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요 아이는 한 20cm 이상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줄리아나 핑크 철화도 20,000원에 만나보시고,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요 아이 플론이랍니다. 만원짜리 7,000원에 간답니다. 30% 세일에 8,000원으로 했다 그냥 7,000원으로 드린답니다. 플론 이거 7,000원입니다. 7,000원짜리. 플론 진짜 벤질벤질해요. 굉장히 반질반질해요. 젤리식이에요. 플론 젤리식으로 되어 있는 요 플론도 지금 많이 먼지도 껴있고 그리고 살균도 했기 때문에 색깔이 이래요. 자, 이렇게 보세요. 여기 플론도 이거는 9cm 포트에 있는 건데요. 묵둥입니다. 플론 7,000원에 만나보세요. 30% 세일이 된답니다. 이렇게 플론 7,000원에 만나보세요. 요 아이는 3두, 요 아이는 2두. 거의 2두고 요거 하나만 3두네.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먼저 하시는 분한테. 자, 그리고 설탕공주입니다. 만원짜리 8,000원에 갑니다. 군생입니다. 설탕공주도 요 아이 8cm 포트에 있는 아이예요. 이렇게 보시면 설탕공주도 만원짜리 8,000원에 만나보세요. 묵둥이에요. 네, 상당히 상당히 딱딱하고 묵은둥이입니다. 요 아이. 자, 설탕공주도 20% 세일해서 8,000원에 간답니다. 이렇게 보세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벨라도나입니다. 자, 벨라도나 8,000원에 갑니다. 벨라도나가 점점 이뻐지고 있죠. 3두 군생이에요. 3두씩 이렇게 보세요.
너무 좋다. 이건
색감 이쁘죠? 이렇게 보세요. 잠깐만요. 자, 이렇게 색감이 점점 물들어가고 있는 거죠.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해서 벨라도나도 8,000원에 만나보세요. 벨라도나 군생을 8,000원에 이렇게 만나보세요. 글램핑크입니다. 진짜 글램핑크 이뻐요. 그리고 아주 통통하니 굉장히 알짜예요. 이 아이 5,000원에 만나보세요. 5,000원에. 이 글램핑크도 계속 재입고 재입고 되고 그러거든요. 인기가 좋아요. 굉장히 색감이 이뻐요. 이쁩니다. 글램핑크도 5,000원에 만나보세요. 5,000원이랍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아이 파키포리아. 이 파키포리아 빨갛게 물드는 거 아시죠? 이거 4,000원이에요. 신세대에서 오랫동안 묵은 아이입니다. 이 아이 4,000원입니다. 파키포리아 이 아이를 4,000원에 만나보세요. 두 개 있습니다. 이렇게 파키포리아도 4,000원에 이렇게 만나보시고, 그리고 이 아이 에둘리스입니다. 3,000원입니다. 얘네들도 분질을 하죠. 분질을. 목대는 굉장히 좋아요. 지금 외두라도 금방 이두돼요. 얘네들도. 이렇게 해서 에둘리스 동형이죠. 얘네들은 겨울에 커요. 크기는. 그러면 지금 조금 있으면 이제 빨개지거든요. 좀 빨개지다가 또 이제 여름에는 또 쉬는 시간이에요. 자, 에둘리스도 3,000원에 만나보세요. 이렇게. 그리고 유아이 젠카입니다. 목대 좋습니다. 12,000원에 간답니다. 4두 돼요. 4두. 목대 진짜 좋아요. 이렇게 보시면. 목대 좋죠. 이 젠카이도 12,000원에 만나보시고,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파키포리아 이거는 좀 더 커요. 이 아이는 6,000원이랍니다.
요걸 아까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이 아이는 이렇게 분주화되어 있는 이 파키포리아는 6,000원에 만나보세요. 좀 적은 거는 4,000원, 이건 6,000원입니다. 그리고 당선입니다. 당선이 꽃이 폈어요. 효선씨가 지금 시집 가려고 꽃 폈나 보라고 그랬거든요. 자, 당선입니다. 9,000원입니다. 이 당선도 9,000원에 만나보세요. 당선도 꽃도 보지만은요, 이거는 이거를 구근을 보는 아이거든요. 오래 묵고 좋으면은, 오래 먹고 오래 되면은 이게 구근이 굉장히 멋있어져요. 이 아이 당선도 9,000원에 만나보세요. 9,000원이랍니다. 자, 그리고 여기 옵니다. 메비나 금입니다. 8,000원입니다. 자, 메비나 금도 금 잘 들었어요. 자, 이렇게 제가 드릴게요. 한 12cm 정도 되는 메비나 금도 이거 얼마야? 8,000원, 12,000원이래. 메비나 금도 8,000원에 만나보세요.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 옵니다. 크리스탈 뷰티입니다. 5,000원에 간답니다. 크리스탈 뷰티. 백분이 뽀얗습니다. 그리고 핑크핑크하고, 그리고 프릴이 참 이쁜 아이. 크리스탈 뷰티도 5,000원에 만나보세요. 5,000원이랍니다. 이렇게 해서 한 8cm 정도 됩니다. 이 아이 8cm 정도 되는 크리스탈 뷰티도 5,000원에 만나보세요. 5,000원이랍니다. 자, 이렇게 옵니다. 자, 핑크베라입니다. 핑크베라 군생입니다. 6,000원이에요. 이 핑크베라도 굉장히 많이 입고가 많이 돼요. 입고도 많이 되고 판매도 많이 됩니다. 이 핑크베라 군생도 이거 지금 제가 이미지 사진 올려드릴게요. 굉장히 이뻐요. 저도 이거를 가져가서 지금 묵히고 있는데, 굳히고 있는데 굉장히 이쁩니다. 핑크베라 6,000원에 만나보세요. 6,000원이랍니다. 이렇게 수형 보여드려요. 자, 수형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다음은 댄섬으로 갑니다. 6,000원입니다. 겨울에 저희 댄섬 신세대에서 엄청 많이 나가는데 이거 댄섬 6,000원이에요. 이거 댄섬도 대품으로 이렇게 오래 키워놓으면요, 아주 멋있어요. 굉장히 멋있는 아이예요. 제가 미처 얼마 전에 어느 매니아 농장 저기 단원구에 있는 신길동을 갔는데 이 댄섬을 대품으로 키워놨는데 그렇게 멋질 수가 없어요. 그걸 못 찍고 왔어요. 다른 거 찍고 오면서 아쉽네요. 자, 댄섬입니다. 6,000원에 만나보세요. 6,000원이랍니다. 자, 그리고 이 아이도 묵둥입니다. 택툼이랍니다. 이 얘네들은 효선아 선인장이야?
어떤가?
무슨 과야 얘네들? 택툼.
택큐?
응, 댄섬 같은 저런 과야?
이거 택큐?
택툼이? 응.
물어볼게요.
뭘 거기까지 물어봐. 나중에 말해줘.
네.
이 얼른 일에 바쁘니까. 택툼입니다. 죄송합니다. 나중에 혹시 이거 마음에 드시면은 한번 효선이한테 물어봐 주세요. 효선 씨한테. 지금 날씨가 좋으니까 매장에 방문하는 손님들이 많고 물건 주문이 많으니까
정신없어요.
정신 없어도 해야지. 예, 저기 주문이 많으니까 주문 찾느라고 효선씨가 바빠서 효선씨도 지금은 모르고 있답니다. 그러니까 요게 특이하게 생겼어요. 특이하게 생겨서 그러는 거니까 이것도 한번 궁금하면 물어보세요. 택투미 무슨 과라고. 이름은 택투미예요. 묵둥이랍니다. 8,000원에 만나보세요. 8,000원이랍니다. 자, 이렇게 갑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오팔리나 금. 오팔리나 금입니다. 금이 진짜 잘 들은 아이예요. 11cm 정도 돼요. 오팔리나 금이 진짜 잘 들었어. 완전히 오팔리나 이 금이 최상급으로 굉장히 잘 들은 오팔리나 금입니다. 요 아이. 이 오팔리나 금을 오시는 분들이 이거를 많이 사가시는 편이에요. 이렇게 오팔리나 금을 보면은 여기 오면은 굉장히 이뻐요. 실질적으로 보면은. 그러니까 오시는 분들이 많이 심어 가시는 편이에요. 이렇게 합니다. 오팔리나 금 최상급을 2만원에 만나보세요. 2만원이랍니다. 자, 그리고 줄리아나입니다. 5,000원에 갑니다. 자, 줄리아나도 이미지 사진 진짜 잘 묵은 아이, 색감 잘 드는 아이도 보여드릴게요. 이미지에 올려드릴게요. 자, 줄리아나도 5,000원에 만나보세요. 이것도 오래된 아이예요. 묵둥이에요. 안 보이네. 안 보여요. <laughs> 저기가 보이죠? 목대가 안 보여. 자, 이 아이도 줄리아나도 6,000원에 만나보세요. 6,000원, 아니 5,000원이랍니다. 죄송합니다. 6,000원짜리를 저희가 많이 판매를 했었거든요. 자, 줄리아나 5,000원에 만나보시고, 그리고 그린서프 8,000원입니다. 군생입니다. 요 묵둥이 그린서프도 8,000원에 만나보세요. 목대 참 좋습니다. 요 아이 그린서프 이거 8,000원에 만나보세요. 요렇게 두 개 있습니다. 요렇게 요 수형하고 요 수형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별의 눈물 적화, 별의 눈물 적화가 있습니다. 이것도 10,000원입니다. 아이씨, 맞네. 14, 5cm 되는 거. 자, 별의 눈물 적화를 10,000원에 만나보세요. 별의 눈물 적화입니다. 이렇게 보세요. 자, 그리고 이제 한 바퀴 돌아갑니다. 제가. 자, 인기가 좋은 터침입니다. 10,000원입니다. 이거 점점 빨개지죠? 이 아이가 작년에 이어서 계속 들어오는데 인기가 좋습니다. 키워보신 분들이 많이 더 주문을 하세요. 굉장히 이뻐요, 이 아이가. 군생이에요. 이렇게 해서 이 터치미도 10,000원에 만나보세요. 이 색깔이 굉장히 빨개지고 이뻐요. 이렇게. 그리고 묵둥입니다. 터치미 묵둥이도 10,000원에 만나보세요. 10,000원이랍니다. 자, 라울입니다. 요 라울은 4,000원. 그리고 요 라울은 7,000원. 자, 하나씩 다릅니다. 요 아이는.
한 15cm 정도 되네요. 이거. 그리고 이 아이는 어떻게 잡아 이렇게. 이 아이는 한 거의 18cm. 묵둥이 나울입니다. 묵둥이 나울 요 아이는 4,000원. 요 아이는 좀 더 크고 군생인 요 아이는 7,000원에 만나보세요. 7,000원이랍니다. 자, 그 다음으로 옵니다. 멀로입니다. 특가입니다. 6,000원. 자, 멀로 이두씩을 특가로 6,000원씩 한답니다. 참 좋아요. 오래 묵었어. 이 아이 신세대에서 오래 묵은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해서 좋습니다. 요 아이. 이렇게. 자, 멀로 이두를 6,000원에 만나보세요. 6,000원이랍니다. 자, 거의가 12cm 정도 됩니다. 자, 요쪽으로 옵니다. 너 핑크플로라입니다. 20,000원입니다. 얘는 참 이뻐요. 이거보다 더 큰 군생도 멋있어요. 핑크플로라. 점점 멋있어지는 거죠. 색감이. 말 그대로 핑크플로라입니다. 요것도 이미지 사진 올려드릴게요. 그렇게 익어진다는 거. 자, 핑크플로라도 3두씩 되는데 한 17, 8cm 됩니다. 3두 되는 핑크플로라도 20,000원에 만나보시고, 그리고 홍포도입니다. 자, 홍포도 요 아이 8,000원에 간답니다. 이거 묵둥이거든요. 이 홍포도 이거 좀 목대 있게 키워놓으면 굉장히 멋져요. 홍포도가 나중에 묵어지면 굉장히 멋진 다육으로 변해요. 요 아이 홍포도도 싸네. 8,000원이면 상당히 묵은 아이입니다. 요 아이 8,000원에 만나보세요. 8,000원이랍니다. 자, 멀로 철화입니다. 특가로 25,000원에 간답니다. 30,000원짜리 멀로 철화 30,000원짜리 특가로 25,000원에 갑니다. 수형은 이렇게 두 가지 수형이 있습니다. 이렇게 안 꽂아질까요? 자, 이 수형이 있고요. 일자 수형이 있고요. 이렇게 한 15cm 정도. 또 이렇게 구부러졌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용 틀듯이 틀고 있는 요 아이 수형은 이것도 한 14, 5cm 됩니다. 30,000원짜리 특가에서 25,000원에 간답니다. 두 개 있습니다. 예, 몰로가 또 어떻게 될지를 알 수가 있어야지. 자, 몰로 철화입니다. 30,000원짜리 25,000원에 갑니다. 다 왔습니다. 자, 여기 있습니다. 이거 아도데스. 아도데스입니다. 에오니움 갑니다. 이 아이 8,000원에 갑니다. 오래됐습니다. 원래 이렇게 아도니스는 줄기가 이렇게 요렇게 생겼습니다. 예, 특징입니다. 요 아이가 이렇게 생긴 요 아이가 또로로 말리면서 빨개지는 아이예요. 굉장히 이뻐요. 겨울에 펴졌다가 겨울에 자라죠. 아주 또로로 말리면서 이게 굉장히 이뻐요. 오므라들면서. 아도데스 두 개 있습니다. 목대 보세요. 분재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에서 요 아이는 8,000원에, 아도데스 8,000원에 간답니다. 8,000원입니다. 그리고 다 왔습니다. 아모에나 자연군생입니다. 20,000원입니다. 이 아모에나 자연군생도 20,000원에 만나보세요. 20,000원입니다. 이렇게 좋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봐야 돼요.
한 18cm. 요런 아이들은요, 신세대 여기저기에 굉장히 구석에 묵혀져 있던 아이들이에요. 이런 거 이렇게 목대 좋고, 이렇게 목대 좋고, 제가 손으로 건드렸어. 목대 좋고 요런 아이들은 신세대에서 오랫동안 한쪽에서 묵어지는 아이예요. 목대 좋습니다. 요 아이 자연군생입니다, 여러분. 요 아이 이렇게 해서 두 개. 아모에나 자연군생 2만원에 만나보세요. 2만원이랍니다. 자, 이렇게 한 17, 8cm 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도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이번 영상도 여기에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별의 눈물 적화를 마지막 영상에 담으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